야, 있잖아. 가끔 하늘을 보면 무지개가 딱 떠오르잖아. 빨·주·노·초·파·남·보. 어쩜 그렇게 예쁜 7가지 색깔이 쫙 펼쳐질까? 궁금하지 않아? 오늘은 그 비밀을 내가 속 시원하게 풀어줄게. 무지개는 왜 7가지 색일까? 답은 바로 빛에 있어. 햇빛은 사실 여러 색깔이 섞여 있는 하얀 빛이거든. 이 햇빛이 빗방울을 만나면 마법 같은 일이 벌어져. 빗방울이 프리즘 역할을 하면서 햇빛을 굴절시키고 굴절된 빛은 여러 색깔로 나뉘는 거야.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볼까? 빛은 파동의 형태로 움직이는데 각 색깔마다 파장의 길이가 달라. 파장이 긴 빨간색은 덜 꺾이고 파장이 짧은 보라색은 더 많이 꺾여. 그래서 우리 눈에는 빨·주·노·초·파·남·보 순서대로 보이는 거지. 신기하지? 아이작 뉴턴 아저씨는 이 현상을 아주 멋지게 설명했어. 프리즘으로 햇빛을 분리해서 무지개가 7가지 색으로 나뉜다는 걸 밝혀냈지. 물론 나라마다 문화마다 무지개 색깔을 다르게 보기도 해. 어떤 곳은 5가지 색으로, 또 다른 곳은 6가지 색으로 구분하기도 한다더라. 결국 무지개는 햇빛과 빗방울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과학쇼인 셈이야. 우리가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하늘에도 이렇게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다니 정말 멋지지 않아? 오늘 무지개 이야기를 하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드네. 우리 삶도 무지개처럼 다양한 색깔로 가득 차 있다는 거. 때로는 빨간색처럼 뜨겁고 때로는 파란색처럼 차분하기도 하지. 힘든 날도 있겠지만 결국엔 무지개처럼 아름다운 순간이 찾아올 거야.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오늘 하루도 힘내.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 너의 작은 응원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된다고.